안녕하세요. 오늘은 가성비 괜찮은 일본 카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산마르크라는 카페이고요. 초코 크로와상으로 유명한 곳이기도 해요. 진짜 일본은 할로윈이 진심인 것 같아요. 벌써부터 이렇게 할로윈 제품을 팔고 있더라고요.
아, 맛있겠다.
노트북으로 작업 좀 하려고 동네지만 배낭 메고 왔어요. 오전 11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제법 있더라고요. 저처럼 컴퓨터 갖고 와서 일하시는 분들도 있고 책 보시는 사람도 많고 평일인데도 이렇게 자기 여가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이 제법 있더라고요. 충전을 하면서 해야 할 것 같아서 물어봤어요.
充電器させる席ってございます。あ、あちらですか。 아, 여기.
자리를 일단 맡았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주문을 할 건데요. 여기는 이렇게 먹고 싶은 거를 트레이에 담아서 가서 레지에서는 음료를 따로 시키고 결제를 하면 되는 시스템이에요. 저는 따로 주문해서 먹고 싶은 메뉴가 있어서 이건데요. 데니브랑 캐러멜 나츠. 이거에다 아메리카노를 한 잔 먹겠습니다.
と、デニブランのキャラメルナッツと、アイスコーヒーのラージサイズ。はい。
원래 이 퀄리티가 아닌데 오늘 아이스크림이 좀 찌부가 됐는데요. 그래도 오랜만에 밖에 나와서 커피 마시니까 좋군요. 전체적인 분위기도 한가롭고 여유로워서 좋아요. 스타벅스는 진짜 사람이 많아서 앉을 곳이 없는데 그래도 산마르크는 좀 갈 수 있는 그 허들이 낮다라고 해야 되나? 가면 자리는 꼭 있어요. 뜨거운 빵 위에 아이스크림을 올려줘서 빨리 안 먹으면 눅눅해져서 저는 아이스크림을 걷어내고 따로 찍어 먹는 스타일로 먹습니다. 첫 입은 그냥 먹어보고 두 번째는 아이스크림에 찍어서 먹으면 또 그게 그렇게 또 맛있어요. 산마르크는 초코크루아상이 유명하지만 페스트리 빵 라인들이 다 맛있어서 이 메뉴도 저는 추천합니다. 유튜브 성장을 위해서 나름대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. 이제 거기서 알려주는 방법으로 여러 가지 키워드를 검색하고 그 키워드에서 어떤 컨텐츠를 제가 만들 수 있을지를 공부도 하면서 그러고 오늘 이렇게 여러 가지 소재들을 제가 모아봤습니다.
계속 하다가는 집중력이 흐려져서 질릴 것 같아서 아이패드로 책을 읽고 있습니다. 저는 밀리의 서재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월정액을 주고 이용하고 있습니다. 한 달에 한 권이라도 보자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.